오늘은 주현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주현절은 주께서 나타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데요. 공식적으로 나사렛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것을 드러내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 주현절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성경이 복음서인데요. 그 복음서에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 예수에 관하여 공개적으로 계시하신 두 개의 사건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는 사건이었고, 다른 하나는 산에서 변형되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건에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에 관하여 계시하신 내용이 똑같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멘. 오늘 우리는 성부 하나님이 계시하신 성자 하나님에 관하여 듣게 되겠습니다. 그분이 누구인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믿음에 이르길 바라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신 것을 계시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는 이 계시는 이사야서 42장 1절 예언의 성취인데, 이사야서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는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아멘. 예언자들에 의하면 이제 막 동터오는 시대는 성령의 시대입니다. 따라서 성령의 시대를 시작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종은 반드시 성령을 받은 존재이어야 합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 말씀도 새 시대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 관한 예언인데 그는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때, 그리고 물 위에서 올라오실 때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예수님 위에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받으신 분이고 또한 성령의 시대를 시작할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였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시작하신 성령의 시대는 어떤 시대일까?
성령님께서 예수님 위에 비둘기같이 내렸다라는 것이 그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광경은 창세기 1장 2절 말씀을 연상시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유대 랍비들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는 말씀을 새끼들을 품고 있는 어미새에 비유하곤 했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내려 예수님 위에 임하시는 광경과 유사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 성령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창조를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권능으로 새 창조, 곧 인류와 만물을 새롭게 창조하기 위해 세상에 오신 분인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시작하신 성령의 시대는 새 창조의 시대입니다. 예수님의 새 창조는 어떤 것일까? 예수님께서 인류를 제거한 후에 새로운 인류를 만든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인류를 새롭게 창조하신다는 것은 기존의 인류의 존재와 삶을 새롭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의 말대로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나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예수님 안에 있는 까닭에 새로운 피조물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소멸했다가 다시 만들어졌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사야서 61장 1절부터 3절에 따르면 이 새로운 피조물은 상한 마음이 고쳐진 자, 포로에서 풀려난 자, 감옥에서 놓인 자, 슬픔을 위로받은 자입니다. 마음이 상한 사람이 치유받아 위로받는 것을 의미하고, 포로된 자가 풀려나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병을 고치셨습니다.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소외된 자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 병든 자, 약한 자, 죄인, 소외된 자와 같은 사람들, 그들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시대를 시작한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가 성령을 받으심으로 그 사실을 증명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하신다라고 말할 때 비단 사람만 새롭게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은 세상 끝날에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성경 기록하기를 처음 하늘과 땅과 바다는 새 하늘과 땅과 바다가 되고 만물은 생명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에도 부분적이고 제한적이지만 사람과 만물은 새 피조물이 되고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 현재 성령과 교회를 통해 사람과 만물을 새롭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회개하고 예수의 복음을 믿으십시오. 그러하면 새롭게 되실 겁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세상의 안전과 안녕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자연 생태계의 보존과 보호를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받으신 분으로 성령의 시대, 새 창조의 시대를 시작하셨고 또한 완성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두 번째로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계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죠. 귀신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호칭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깨닫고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은 뭘 의미할까요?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용어는 시편 2편 7절 말씀에 토대를 둔 것인데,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 낳으신 까닭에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듯이, 새의 새끼는 새이듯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의미는 그분이 곧 하나님이란 뜻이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 까닭에 그는 왕이란 뜻이고, 철장으로 깨뜨리고 부수는 까닭에 승리자라는 의미입니다. 신약시대 이전의 유대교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는 메시아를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그 토대를 시편 2편 7절 말씀에 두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은 왕 메시아이고 또한 승리자 메시아입니다. 예수님께서 왕 메시아이고 승리자 메시아라는 것의 실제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귀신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며 괴로워했는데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처형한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깨닫고 두려워했는데 예수님의 영혼이 떠나실 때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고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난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승리자, 메시아, 왕 메시아라는 것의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예수님은 사탄과 귀신의 세력과 그 왕복을 정복하시고 자연을 통제하시고 죽음을 정복하시고 사람을 죽음에서 구원하시는 왕, 승리자, 메시아이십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사람을 귀신들로부터 구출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자연의 위험에서 건지셨고 죽은 자는 다시 살리셨습니다. 세상 끝날에는 사탄과 귀신을 지옥에 던지실 것이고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이고 신자를 부활시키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승리자 메시아로 현재에도 사탄과 자연과 죽음을 통치하시고 정복하십니다. 비록 부분적일 수 있고 제한적일 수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왕, 메시아, 승리자로 믿어 사탄과 자연의 위험과 병과 죽음에서 구원받게 됩니다. 심지어 인간으로 인해 만물이 회복 불능 상태가 될 만큼 파괴되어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만물을 섭리에 따라 지탱하시고 구원하시는 까닭에 그래도 우리 인간이 살 만큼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사탄은 여전히 이 세상 신으로 활동하고 따라서 우리는 사탄의 유혹과 미혹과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자연의 질서는 망가졌고 우리는 자연의 재해와 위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예측 불가한 전쟁과 기근과 감염병으로 병들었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까닭에 온갖 미움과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승리자이십니다. 오직 회개와 믿음으로 우리는 사탄과 자연과 세상에서 구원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구원을 받고 승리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탄을 대적하고 세상의 안전과 안녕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생태계의 보호와 보존을 위해 우리가 절제된 삶을 살아야 하나 또한 하나님이 그 생태계를 보존 보호하시도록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이신 것을 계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는 곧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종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왕 메시아, 승리자 메시아, 성령을 받아 새로운 시대를 시작한 새 창조의 시대를 시작한 하나님의 아들이실 뿐 아니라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종 메시아이십니다. 이사야서 42장 1절부터 3절 말씀은 하나님의 종에 관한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다같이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합니다. 이사야서 53장 말씀도 하나님의 종에 관한 예언인데, 이 하나님의 종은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그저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습니다. 오히려 멸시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찔리고 상하고 죽임을 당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였을 그때부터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 메시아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신앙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을 하셨는데 마태복음 16장 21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사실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승리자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므로 메시아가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종 메시아이신 것을 인정할 수 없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베드로를 호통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람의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죽임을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승리하시는 것입니다. 무력으로 세상을 전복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구원하실 것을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사람의 일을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임당하는 것은 절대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멱살을 붙잡고 예수님께 항변했습니다. 베드로는 왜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했을까요? 어려서부터 배운 메시아에 대한 지식이 승리자 메시아였기 때문일까요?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뜻밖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는 그가 학습된 지식 때문에 사람의 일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사탄에게 사로잡혔던 까닭에 사람의 일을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전혀 생각 못했고 오직 무력에 의하여 세상을 전복하는 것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밤낮으로 40일을 금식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자기 신원과 사명과 삶에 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 사탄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일을 생각하도록 예수님을 도발한 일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는 말로 예수님을 도발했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영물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겠죠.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승리자로 세상을 정복하라 라고 말하는 듯이 보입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답고 하나님의 종다운 처신은 무력으로 세상을 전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도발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종답게 처신하셨습니다. 예수님 육신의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기로 하셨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존재와 목적과 계획과 사랑과 능력을 신뢰하기로 하셨고, 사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하나님을 섬기기로 하셨습니다.
다르게 말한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셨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셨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셨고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 신실하기로 작정하셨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는 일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온 세상 만민의 죄를 담당시키셨을 때, 온 세상 만민의 병과 약함을 담당시키셨을 때 기꺼이 흔쾌히 그 짐을 지셨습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받게 하셨을 때 고난을 받으셨고 하나님이 죽임을 당하게 하셨을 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확실히 고난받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부터 6절은 이러한 하나님의 종, 고난받는 방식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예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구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다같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러분, 성부 하나님은 순종과 고난과 죽음의 길을 선택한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하늘로 올리셔서 성부 하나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예수님을 미워하고 박해한 모든 존재와 세력들이 성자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경배하게 하셨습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는 교회가 될 수 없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세상 임금 사탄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기고 계시며 세상 끝날 최후 승리를 거두실 것인데 우리 또한 이길 것입니다. 교회가 이길 것입니다. 무력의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요, 세상 죄를 대신 지는, 세상의 병과 약함과 부조리를 대신 지는 방식으로 세상을 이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인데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산상 변모 사건을 기록한 이 본문의 문맥으로 보면 예수님의 산상 변형 사건은 하나님의 보상에 관한 약속입니다.
우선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한 사건으로 이제 고난을 당하여 죽임을 당하시겠으나 또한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광으로 영화롭게 하실 것에 대한 약속이기도 했죠. 그러나 이 사건은 또한 예수님 자신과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겪게 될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고 또한 그들에게 갚아주실 보상에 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자신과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겪게 될 고난과 죽음에 대해 말씀하신 지 엿새 후 예수님은 높은 산에 올라가셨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앞에서 변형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변형 사건은 예수님이 왕권을 가져오신 사건이고 또한 예수님이 그 왕권을 가져오실 사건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앞에서 보이셨고 그들에게 그들만 알고 있을 것을 부탁을 하셨는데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대표하는 교회와 역사 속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누리게 될 영화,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영화롭게 할 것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법을 배워야 하고 신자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물론 영광에서 십자가를 보는 법도 배워야 하겠죠. 구름 속에 숨어 계신 하나님의 웃음과 눈물을 함께 볼 수 있어야 하고 인생 속에 숨어 있는 우리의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함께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고난을 받고 예수님처럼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얼마 전 몇몇의 목회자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문득 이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서울에 있는 어느 큰 교회에 지역 개발로 인해서 아파트가 신축, 증축될 이야기를 듣고 교회의 장로들이 모여 회의를 한 후 66살 된 담임 목사를 앉혀놓고 은퇴하시죠. 지역이 개발되고 새로운 부흥의 때를 맞이해야 하니 젊은 목회자를 모시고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이 말을 듣고 30년을 목회하던 그 목회자가 꼭 그 말 때문은 아니었겠으나 종합검진에서 암이 발견됐습니다. 수술을 했고 또한 치료를 받게 된 것이죠. 그날 이후로 교회에서 은퇴하시죠, 이 말이 쏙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분의 마음에 남은 상처는 견딜 수 없는 슬픔이 됐고 외로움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분은 목회하고 계십니다. 30년간 교회를 부흥시켰고 성도들을 축복의 자리로 인도한 훌륭한 목회자입니다. 그 말을 듣고 문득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이 그분이 흘린 순교의 피라서 그 교회는 부흥할 것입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이 예수를 위해, 복음을 위해, 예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한 사람들, 그들의 피가 토대가 된 교회인 까닭에 더 부흥할 것이고, 그렇게 나이가 든 목회자여도 잘 섬긴 까닭에 성도들 또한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몇몇 목회자들이 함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것이 꼭 목회자에 해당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와 함께 세상에 오실 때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들에게 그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마치 채무자라도 되신 듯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에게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몇 가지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받은 분으로 성령의 시대, 곧 새 창조의 시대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귀신과 자연과 병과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귀신과 자연과 병과 죽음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우리의 모든 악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십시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에게 반드시 보상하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더욱 주님의 일에 힘쓰십시오. 여러분이 짊어져야 될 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우신 짐이 무엇이든 그 짐을 기꺼이 흔쾌히 지고 예수님을 따르십시오. 예수님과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예수님의 몸인 교회 일에 더욱 매진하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하십니다.
이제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명절 끝자락 이번 주 금요일, 아니, 수요일이 재의 수요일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을 위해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위해 받은 고난과 받을 고난이 무엇인지를 묵상하십시오. 교회를 위한 자신의 헌신과 헌금과 희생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결단하십시오. 자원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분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자손 대대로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